오빠는 끊어줘, 힘들어. 아, 이제 물 줘야 돼.
정상 올라와서 힘들어.
우리 아까 등산 갔다 왔잖아. 어? 신나게 뛰어놀았으니까 오늘은 목욕할 거야. <laughs> 목욕하자, 댕댕아. <laughs> 꼬꼬리 흔들다가 어 천천히 흔들어야지. 아이고.
아유, 착하다.
아유, 잘한다, 우리 애기.
응?
아유, 잘한다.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들어와. 들어와. 잘했어.
양아.
너 목욕할래, 건양 너도? 들어갈 수 있어. 들어갈까? 어, 오빠 한번 들어가볼게. 어우, 따뜻하다. 네. 머리도 슈. 슈. 잠깐만. 자, 가자. 으짜. 으짜. 우리 오구 일어났어. 으짜. 으짜. 우, 우, 크다. 우구. 우구, 크다. 아이고. 어휴, 따뜻해. 왜 팔을 못 내려? 팔을 못 내려. 괜찮아, 빨리 내려도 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괜찮아, 괜찮아. 물 좀 볼게요. 아우, 따뜻하다. 오. 괜찮아. 됐나? 아유. 한 번 더 가요, 댕이. 아이고.
아유, 착하다.
아유, 잘한다, 우리 애기.
응?
아유, 잘한다. 아유, 잘한다. 아유, 잘한다. 댕이 좀만 뒤로. 무서워? 목욕 싫어? 따뜻하고 좋구만. 이모 갑니다. <laughs> 괜찮아, 이게 괜찮아. 저, 저, 물 저, 저으면 되나 본데?
물 좀 끼얹어줘.
<laughs> 맞아. 물방울이야 이게. <laughs> 물 자꾸 댕이야 낙엽이 자꾸 나와. 오후.
다리 봐. 아, 귀여워.
응? 괜찮아.
얘가 반신욕을 즐기고 있는 것 같아.
음, 지원이.
댕댕아, 좋아?
쟤는 뭐하니 쟤는?
시도도 목욕하려고? 응? 시도.
진짜 충격적인 모습을 봤어.
지금 이 광경에 놀랬어. <laughs>
<laughs> 충격적인 모습을 봤어.
시도.
어.
양! 눈 맞췄어. 마냥.
원래 나 너무 행복해 지금.
아 진짜 보기만 해도 힐링돼. 지금 얘 나른해졌어. 눈이 풀리고 있어.
<laughs> 잘 거야? 어제 등산해서 힘들었나 봐.
미치겠다. 귀여워 죽겠다.
어.
땡이야.
뒷다리 힘 다 풀렸어 지금.
응.
고양이 이제 물 많이.
뿌니도 들어갈래? 뒷걸음질 친다.
말도 안 되는 건데. <laughs> 나 물 없애가지고 건조시켜.
진짜 너무 사랑스럽다.
어, 차 타고 등산해서 힘들었을 거야.
음. 사람들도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. 땡이 좋아하는 강아지인가 봐.
음. 제가 이거 좋아했구나. 이제 알았으니까 자주 해줘야겠다.
응.
다리가 너무 아파서 잠깐 움직였어. 너 무게가 왼쪽 다리에 다 실려있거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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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났어.
일어났다, 일어났다.
어이구, 일어났어. 어이구, 잘 잤어.
일어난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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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잤어.
어, 일어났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애기야, 잘 잤어?
자다 깼어. 어떡해. 자다가 깼어. 뭔 소리야? 졸음했어, 우리 애기.
자다가 트름했어. 씻고 나가서 자자. 나도 샤워하고 나가야겠다.
응. 대왕 빨래한다.
<laughs> 여기는 영이잖아.
머리도 식혀야 돼.
어, 다 시켜야 돼.
아프지 않겠지?
안 아파. 이거 고문데 뭐 아파. 하나도 안 아파. 내 살에. 하나도 안 아파.
그래?
그냥 일어날까? 오빠 먼저 일어날게. 괜찮아? 우짜, 아이고, 우짜.
몸이 엄청 무거워 보여.
일어나. 일어나, 스킨 나왔다. 아, 씻고 아, 목 아파. 괜찮아. 눈 감자, 댕이야. 눈 감자. 아우, 착하다. 한 번만 더. 마지막 눈 감자. 눈 감자. 아, 착해. 아, 착해. 잘했어. 아, 잘했어.
<laughs> 머리. 잘했어요, 땡땡이. 음, 할머니가 돼버렸네. 탈수 시간.
아이고.
얘네 땡땡이 수건 접어놨거든?
어.
그 위에 한 마리씩 앉아있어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너희들 목욕해달라는 거야?
<laughs> 이건 미안한데 써야겠어. 쪼리야, 나와줄래?
목욕하기 싫어하는 애들이.
응. 훈이도 나와줄래? 나와줄래? <laughs> 나오기 싫대. 나와라!
알았어, 선생님. 아이고.
댕댕이는 저렇게 힘들게 했는데 고양이 군단은 여유롭게.
응.
변개발 막히겠다.
음.